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홀릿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브롤스타즈 세계 랭킹 일 위와 게임을 하면 어떨까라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이 큐브님, 큐브님 유튜브를 직접 찾아가서 댓글을 남겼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엄청난 화력 지원에 의해 결국 답글을 받아냈습니다. 어, 여러분들 댓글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우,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진짜 듣보잡이라 가지고 댓글 안 달아줄 수도 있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답장이 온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여기 sure라고 보내줬어요. 물론 이란 뜻이죠. 그래서 제가 친추해달라고 댓글을 또 달았는데 어, 실제로 친추를 보내줬습니다. 오, 대박. 이분 맞잖아요. 지금 세계 랭킹 일 위한테 친구 추가 받았습니다. 아, 영광스럽습니다 진짜로. 일단 바로 수락 눌러주고요. 오케이. 아, 그리고 이거는 구독 매너까지 쌉 가능이지. 오케이, 구독해드리고요. 이렇게 되면 친구 목록에 지금 비디큐브님이 생겼는데 오, 지금 들어와 있으니까 바로 한번 초대 걸어볼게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laughs> 나갔어. <laughs> 방금 딱 친추 받아가지고 초대하려 했는데 나가가지고 제가 이 큐브님 들어오시면은 초대해가지고 게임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세계 랭킹 일 위 들어왔고요. 자, 초대. 오케이, 초대 보내보겠고요. 오, 받아줬어. <laughs> 어, 대박인데. 잠깐 일단 얘기 좀 해볼게요. 일단 게임하자고 얘기를 했고요. 우리 아트플레이 지니도 갑자기 들어왔길래 같이 초대해서 한번 팀 파워리그 한번 달려볼게요. 세계 랭킹 일 위와. 가자!
멈춰!
어, 일단 세계 랭킹 일 위와 팀 파워리그를 돌려보려고 했는데 같이 하는 팀원이 있다고 다른 모드를 플레이하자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제가 좀 못할 것 같아가지고 떨어질까봐 그럴 수 있는데, 자, 브롤볼 한번 달려볼게요. 브롤볼 모드. 근데 이분이 루마니아 사람이어가지고 아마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서버 간 delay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분이 delay가 걸리던지 아니면은 우리 한국 유저들이 delay가 걸리던지 둘 중 하나일 텐데 누가 됐던지 간에 어느 한쪽은 플레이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좀 끊기면서 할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자! 자, 일단 첫 번째 판 들어왔고요. 아, 지금 몇 판 돌려보니까 delay가 굉장히 심하대요. 그 저 세계 랭킹 일 위 분이. 그래서 아마 플레이하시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어, 일단 그 와중에 벨로 맞추는 거 싫어요? <laughs> 어, 잠깐만. 아니, delay 엄청 많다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이게 되네? <laughs> 어, 내가 지금 저 플레이 감탄해가지고 정말 절었고요. 자, 일단 다시 가봅시다. 일 대 영으로 시작했는데 깔끔하게. 오케이. 자, 저도 뭐 하나 하는 거 보여줘야지, 그치? 들어가 잡아주고. 야, 이거를 막았네. 아, 애들 실력 장난 아니네. 자, 이거는 그러면은 오케이, 침투해가지고 오케이. 와!
궁패스 실화? 패스 바로 날라오는 거 봤죠 여러분들? 와, 이게 역시 세계 랭킹 일 위 센스인가? 어, 일단 첫 번째 판 가볍게 이겼고요. 사실 어, 첫 번째 판은 아니에요. <laughs> 저분이 delay가 있어가지고 약간 손 푸는데 좀 시간이 필요했었기 때문에 힘들었는데, 이거 들어가서 잡아주고요. 나이스. 이러면 또 패스 들어오겠죠? 와, 이거 진짜 너무 쉬운데? 아니, 보통 이렇게 delay 심해가지고 렉 걸릴 때는 저런 에임 캐들 잘 안 한단 말이에요. 어려우니까. 근데 이 와중에 벨로 좀 캐리하고 계시는 센스. 오케이. 어, 잡아주고. 오케이, 잡았고요. 어, 피해주고. 오케이. 아, 잠깐만. 아, 나 잠깐. 이거 나 패스 들어온지 몰, 몰랐다. 어, 일반 공격해야 돼가지고 못 썼는데 까비고요. 자, 천천히 다시 들어가면 되니까. 오케이. 자, trick shot 한번 보여줄까? Trick shot? 어, 세계 랭킹 일 위 앞에서 trick shot 한번 보여줄까? 어, 어. <laughs> 아니, 너무 터무니없어가지고. 아, 웃음만 나와. <laughs> 아니, 무슨 trick shot이냐 이거 방금. 아, 좀 어이가 없었네. 자, 이러면은 어, 에, 에, 리코. 어, 들어가가지고, 어, trick shot, trick shot. Nice. 어, 방금 trick shot은 좀 멋있어. 와, 세계 랭킹 일 위와 트로피를 같이 올리게 될 줄이야. <laughs> 어, 참 기분이 묘합니다. 유튜브 하다 보니까 또 이런 일이 생기네. 자, 일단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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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티스 왜 이렇게 잘 피하니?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이러면은, 아, 나 왜 이렇게 못 맞춰? 잠깐만, 긴장하지 말자, 홀, 홀리사. 긴장하지 말자. 오케이. 이거 뺏어가지고, 아우! <laughs> 이럴 줄 알았다. 아, 넘겨졌어. <laughs> 오케이. 자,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밀어주고, 오케이. 잡아주고요. 잡아주고요. 오케이. 좋았고. 야, 비비 이거 잡아줘야 되거든? 오케이. 야, 비비 잡아줘야 되거든? 안 되니? 아, 야, 이거 몸으로 들어간다고, 이걸 그냥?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천천히 하면 돼. 자, 이 조합이 그래도 우리가 훨씬 좋기 때문에 이길 수 있거든요, 이거. 자, 이거 확 들어가가지고, 오케이. 모티스부터 끊어주고요. 오케이. 자, 이거 이러면은, 아우, 아, 여기 있을 거 알았어. 어, 여기 있을 거 알았기 때문에 살짝 빠져주고, 어, 일로 들어와서 비비 잡아주고요. 오케이. 나이스. 이거 들어가나? 오케이. 와, 역시 랭킹 일 위는 골각을 바로 봅니다. 좋았고요. 자, 이거 사이드 굳이 안 돌아도 될 것 같으니까, 자, 여기 있다가, 자, 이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 자, 일반 공격으로, 아우, 안 되니?
도르마무.
자, 보세요, 여러분들. 골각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골, 아우, 아. <laughs> 자, 때려주고, 오케이.
도르마무.
궁슛, 궁슛. 아, 까비. 아, 어, 이거, 어, 잡아주고.
도르마무.
아우, 야, 이거 안 되니? 아우, 야. 자, 한국의 힘을 보여줘야 되거든. 이거, 에, 비어있니, 이거? 어우, 야, 깜짝이야. 비어있는 줄 알았잖아. 어, 오, 잡아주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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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저거. 와, 공패스 속도 보소. <laughs> 엘프는 왜 포기했냐? <laughs> 자, 마지막으로 어, 바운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희 팀 세계 랭킹 일 위님은 브록을 꺼내셨거든요. 브록이 삼십오 랭크시던데 어, 이렇게 delay 걸리는 도중에 브록이 쉽지 않을 것 같아 보이는데, 일단 저는 벨부터 끊어주고요. 오케이, 슬로우 걸어놓고, 자, 이거 센터벨 안 먹어도 되니까. 어, 근데 delay 오지나 보다.
스튜 상대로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거야, 브록이 아마. 렉 오져가지고. 자, 이거 일단 벨 잡아주자. 상대방도 delay 있나? <laughs> 어, 뭔가 delay 있는 느낌? 자, 이거 걸어놓고, 오케이, 이거 잡아주고요. 나이스. 이러면은 칠 대 칠 동점 좋습니다. 아, 이것도 delay 걸리는 세계 랭킹 일 위님 데리고 하드 캐리 해드리나요? 이거 내가? 어, 잠깐, 이거 일단 아프다. 오, 이거 보이니? 아, 여기 샌디, 샌디 들어왔고, 샌디, 샌디, 샌디 조심, 조심. 샌디 조심. 오, 야, 야, 어, 야, 야, 잡아야 돼. 잡고, 잡고, 잡고. 나이스, 빠지자. 오케이, 좋았고요. 힐 너무 좋았고, 바이런. 오케이, 야, 샌디 여기 있었다. 야, 샌디 여기 숨어 있었어? 어, 야, 이거, 야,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 어, 야, slow, slow, slow. 아, 야, 슬로우 걸어놨는데? 오케이, 이거 잡아, 이것만 잡자. 오케이, 나이스. 비디큐브 지원 사격 너무 좋았고요. 어, 피해주고, 어, 야, 이거를, 어, 이거를, 어, 이렇게 쏜다고? 오케이, 또 잡아주고요. 나이스. 오케이, 저거를, 야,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다 잡아주고, 나이스. 빠져주고요. 무리 안 하고. 오케이, 이거는 사실 브록이 상성이 워낙 밀려가지고 스튜한테, 아, 어쩔 수 없는데, 이거는 또 제가 캐리해드리는 모습 보여드려야죠. 어, 그래야 우리 홀릿 유튜버, 한국 유튜버의 위상을 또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 자, 들어가가지고, 오케이, 잡아주고요. 오케이, 여기 라인 먹어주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상대방. 어, 잡아주고요. 어, 통통통 통통통 피해야지. 야, 이거 살려줘야 되는데. 아, 내가 딱 살려줬어야 되는데. 까비, 이거 잡아주고요. 어, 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들어가, 끝까지 들어가. 우리 뒤에 바이런 있어, 바이런 있어. 어, 잡아줘, 잡아줘. <laughs> 아, 로사 오졌죠, 지금? 혼자 다 하고 있죠? 오케이, 잡아주고요. 예, 로사 그건 잡아줘야 된다. 오, 오케이. 안 죽고 마무리되면서, 어, 역다봉 뭐야, 상대방. 오, <laughs> 한국분들이셨네. 야, 이렇게 되면 또 우리가 제대로 또 삼 인큐 힘을 보여드렸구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계 랭킹 일 위와 게임을 또 플레이 해봤는데, 어, 진짜 감회가 새롭습니다. 또 제 채널 링크 알려달라고 하고 나갔고요. 아마 지금 좀 거리가 멀어가지고 심각한 delay 속에 플레이를 했을 텐데, 그래도 그 와중에 좀 잘하는 모습 보니까 역시 세계 랭킹 일 위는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컨텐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게 돼서 기분이 좋고요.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얼마든지 글로벌하게 또 플레이 해보는 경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슈퍼셀은 얼른 이 전 세계 유저들이 같이 게임을 할 수 있게 이 서버 간 delay, lag을 좀 없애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영상이 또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